모든 식물은 뿌리가 어디까지가 발달이 되냐, 이 가지가 퍼지는 그 부위까지 뿌리가 갑니다. 그래서 가지를 하나를 심어 놓게 되면 폭이 한 1.5m, 2m 정도까지 번지거든요. 그러면 가지를 30cm나 35cm 간격으로 이렇게 조목조목 이렇게 심어 놓게 되면 가지끼리 서로 부딪혀 가지고 크지도 않고 좋은 가지가 열리지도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토토농장 바까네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날씨가 너무 따뜻해 가지고 이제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모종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모종을 여러 가지 모종을 사갖고 왔는데요. 모종을 딱 한 가지만, 하나만 사갖고 왔어요. 뭐 모종사에 굉장히 많이 팔거든요. 근데 저는 작년에도 딱 우리 가정을 위해서 딱 모종을 딱 하나만 심습니다. 가지를 하나를 심어 놓게 되면 폭이 한 1.5m, 2m 정도까지 번지거든요. 그러면 가지를 30cm나 35cm 간격으로 이렇게 조목조목 이렇게 심어 놓게 되면 가지끼리 서로 부딪혀 가지고 크지도 않고 좋은 가지가 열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한 가정에서 꼭 가지는 이렇게 하나만 심으셔 가지고 잘 키워 놓으시면 100개도 넘게 진짜 따질 수 있어요. 나중에는 너무 너무 많이 열려 가지고 해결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가지는 하나만 기르는 게 정석이다. 그리고 가지를 길러서 이제 하나만 기르게 되면 이게 전부기 때문에 잘 기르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뿌리가 활착이 되고 난 다음에 첫 화방이 올라오게 되면 그 다음부터 또 관리하는 요령이 있습니다. 그때는 다시 촬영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가지를 사왔으니까 이 폭은 최소한 1m 곱하기 1m, 저 넓으면 넓을수록 좋아요. 한 1.5m에서 한 두둑이라면 1.5m의 간격을 두고 심으면 좋겠죠. 그리고 멀칭은 작년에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다가 이제 낙엽 멀칭을 해가지고 농사를 졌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제초 작업했던 그런 풀들도 올리고 뭐 나무도 올리고 해서 멀칭을 해놨었는데, 올해는 이제 비닐 멀칭을 해서 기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 이제 땅의 온도도 빨리 올라가고 제초 작업을 할 그런 시간을 줄일 수가 있죠. 나중에 이제 웃거름을 줄 때 일반 낙엽 멀칭을 하면 위에다 그냥 뿌려주시면 되지만, 여기는 첫 화방이 피게 되면 또 여기다가 추가적인 추비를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추비를 해야 되는 약간의 번거로움은 있기는 한데, 비닐 멀칭을 하시거나 낙엽 멀칭을 하시거나 아니면 짚 멀칭을 하시거나, 하여간 일반 땅에서 기르시는 것보다 이렇게 멀칭을 해서 길러놓으면 뿌리 활착도 잘 되고, 나중에 장마가 왔을 때 가지가 너무 많은 물을 흡수를 해서 그 가지가 약간의 썩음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걸 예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멀칭을 하셔가지고 가지를 기르시고요. 우선 가지는 보시면 이제 이게 떡잎 이후에 한 이파리가 6개 정도 나와 있었는데 지금 화방이 피지 않는 상태로 우선 이렇게 모종을 팔고 있습니다. 화방이 만약에 첫 화방이 열려서 가지가 꽃이 펴 있으면 꼭 꽃을 따주시고 심어주시고, 깊이는 토마토를 제외하고 모든 작물은 심는 깊이가 여기 있는 이제 포트가 있잖아요. 포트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 포트까지 덮어주는 게 정석입니다. 그런데 약간 깊게 심으셔도 돼요. 첫 떡잎 밑에까지 이렇게 깊게 이렇게 약간 깊게 심어 놓으시면 바람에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어 놓으실 때 우선 여기 모종에다가 좀 물을 좀 흠뻑 주어 가지고 물을 좀 흡수하게 좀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모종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깊이로 해서 깊이를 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예보상으로는 내일 이제 비가 온다고 돼 있는데 그래도 항상 예보잖아요. 그래서 모종을 심을 때는 이 상태에서 물을 좀 구멍에다가 흠뻑 주셔가지고 항상 뿌리 활착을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물을 이제 넣어주십니다. 넣어주고 금방 이제 물이 빠져나가죠. 땅이 좋다는 뜻입니다. 물을 넣었으면 아까 뽑아놨던 뿌리를 이렇게 이제 뽑으셔가지고 심어주는데, 이 상토 트레이가 덮일 정도만 심어줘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첫 번째 떡잎 덮이지 않을 정도까지 해서 넣어줍니다. 항상. 그래야 혹시나 주말 농장이라서 저희들이 이제 자주 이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너무 낮게 심으면 땅이 말라 가지고요, 뿌리 활착이 좀 늦어집니다. 그래서 떡잎이 덮이지 않을 정도의 깊이로 해서 심어 놓으면 가지가 바람에 흔들리지도 않고 잘 버텨줍니다. 이렇게 심어주시고, 이 넓은 자리에다 하나만 심었어요. 그리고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되면 옆에다 지주를 심어 가지고 여기다가 묶어주면 바람이 흔들리지 않고 잘 자라거든요. 심어 놓고 물은 위에서 꼭 줘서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보면 첫 떡잎이 보이시죠? 여기 떡잎. 이 떡잎이 덮이지 않을 정도의 깊이, 상토는 항상 안 보이게끔 이렇게 덮어주면, 가지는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제 지금은 약간의 이제 이파리가 조금 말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격적으로 물을 흡수해서 자라기 시작하면 이파리도 펴지고 금방 성장하고 화방도 금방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화방이 열리고 나면 이 가지를 다시 관리하는 방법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지 그쪽까지도 이제 좀 쳐줘야겠다.
가지가
너무
이제 밑에 있는 것들은 아니 따면 이제 괜찮아져.
밑에 있는 가지 괜찮아? 옷을 거기다 걸어놨구나.
옥수수는
여전히 가지 이제 가지 먹는 것도 지쳤어.
얘도 이제 거의
작은 가지는 그냥 따서 먹어도 맛있어.
되게 맛있다 이거. 한번 먹어볼까?
유기농이니까 그냥 먹어. 소리 좋다.
진짜 달아.
작은 거는 따서 그냥 먹은다면서 자기는 배 안 고프니까 안 먹어.
너무 달아.
자기 배고프니까 먹어. <laughs> 일하다가 배고파서 먹는.
원래 일하다 하나씩 이렇게,
유기농이니까. 작은 것만 따. 많이 따지 마.
하는 거. 뭐야?
좀 키워서 요리해도 되니까. 야, 여전히 많이 난다. 작은 게 더 맛있어 보이고 좋은데? 많이 자랐다.
아토시아니 보고잖아.
진짜 많다, 아직도. 와. 가지는 한참 더 먹겠다. 이쪽 흘러내린 가지도 그냥 지난번 가지 자른 것처럼 한 가지 더 잘라도.
아니, 여기다가 이제 다른 거 심어야 돼.
냅둬도 돼? 얘를 뽑고 나무를 뽑아?
뽑아야 돼.
아니야. 가을까지 놔둘 수 있을 때까지 놔둬. 잘 자라는데 뽑기도 그렇잖아.
마늘 마저 심어야 되고 양파도 심어야 되거든.
아니, 최대한 놔둬.
최대한 놔둬.
응. 나무를 자르는 건 좀 그렇다. 전체를.
응?
이렇게 잘 자란 무슨
저렇게 감나무야, 감나무.
감나무 같은 애를 자르는 건 좀 안쓰럽다.
그러니까 좀 안쓰럽긴 하네.
이렇게, 무슨 큰 나무 몇 년 키운 것 같은 느낌이야.
응. 죽을 때까지 해야 돼.
집에서.
아니, 원래 가지가 추우면 춥게 안 하고 여름에 살면 계속 살아.
과일나무처럼. 이대로 놔두면?
다년생이야. 놔두면.
내년에 또 그러면.
근데 이제 추워서 겨울에 죽어버리지. 그러니까 따뜻한 데서 사는 애들은 이게 다년생이라고, 다년생.
가지가 계속, 우리가 얼어서 얘가 죽는구나, 겨울에.
안 죽는다고. 고추도 마찬가지고, 고추도 다년생이고.